자, 오늘은 위대한 밥상, 넘치는 잔, 위대한 밥상 넘치는 잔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 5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목자인지에 대해서 이 다윗이 벅찬 감동으로 이렇게 말씀을 오늘 전하고 있죠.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신 것이고, 하나는 자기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셨다라는 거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목자 되신 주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상은 식사할 때 사용되는 상입니다. 테이블이죠, 테이블. 만약에 정말 세상에서 먹어보지 못한 귀한 음식들이 가득하고 먹고 싶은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가득한 그 식탁을 한 나라의 왕이, 그쵸, 나를 기억하고 나를 초대해서 그 상을 차려준다면 여러분 굉장한 감동이 아니겠습니까? 가끔씩 뭐 이래 심방을 가거나 또 그럴 때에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고 그렇게 하면 굉장한 감동이 있거든요. 먹는 것에 감동을 굉장히 느껴요, 사람은. 근데 이런 분위기인 거예요, 지금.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의 밥상은 굉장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상징을 하느냐 하면, 밥상은 항상 형제애를 상징해요. 너와 내가 한 형제 됐다라는 거예요. 한 형제. 특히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물론 한 형제 자매죠. 민족 공동체인데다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죠. 제사장 나라로 온 세상을 구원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그런 어떤 사명이 담긴 이 독특한 어떤 이 민족이죠. 그런 어떤 언약적 가족이라는 것을 나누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그래서 절기가 되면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백성들의 공동체임을 식사하면서 늘 확인을 했어요. 다윗이 왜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의 집 이새를 방문했잖아요. 근데 그때 그 식탁에 초청받지 못한 사람이 누구였죠? 다윗이었죠. 이건 굉장한 소외감이에요. 하카톤이라고 나오는 말제라는 뜻 자체가 여러분 그냥 좀 값어치 없게 여겨지는 어떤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그런 소외감 속에 있었습니다. 소외감 속에. 여하튼 서운한 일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주로 먹으러 다니셨죠. 여러분, 이 의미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냥 뭐 먹기를 탐하는 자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새로운 형제 공동체를 하나님 만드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 안에 접근하지 못하고 전혀 사람들에게 소외되어져서 형제애를 나눌 수 없는 그런 어떤 이 죄 많은 죄인들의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세리 마태 집에 온갖 세리들이 다 모인 그 집에 들어가서 뭐 합니까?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막 비난이 엄청 쏟아지는 거예요. 이들이 내 형제다 그러는 거예요. 심지어 뭐 부모도 아니고 누가 형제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새로운 어떤 형제 공동체, 가족관을 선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굉장히 이단적인 분으로 그 시대에 지켰던 겁니다. 하여튼 파격적이었죠. 계시록 3장 20절에도 여러분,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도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을 것이다. 주님도 이 먹는 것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함께 밥상을 대하는 거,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밥상을 대하기 때문에 이 밥상은 위대한 밥상인 거예요. 자, 죄인들과 함께 형제되어진 예수님, 죄인들을 사랑한 주님, 다윗이 바로 그런 밥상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넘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주님이 나 같은 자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언약을 내 안에서 이루어 나가시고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들을 성취해 나가는 그 감격 앞에 하나님의 백성 됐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다윗에게 감동이 있는 겁니다. 내일 그래서 아침 조식하는 것도 그런 거예요. 왜 초대교회가 교회 와서 왜 먹었는지를 잘 기억해야 돼요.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형성한 거예요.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그래서 교회에 모여서 떡을 떼고 그들이 두 번 먹죠. 주님의 떡을 떼기도 하고 함께 모여서 먹고 마시는 것을, 배불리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해서 언약 공동체의 형제의 의식을 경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먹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 누구든지 참여하고 어떤 죄인들도 함께 할 수 있다라는 이 파격적인 형제애, 이것을 여러분 다윗이 경험했던 거고 그걸 여러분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다윗이 이걸 너무 잘 알죠. 자기가 나중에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사울의 집에 남은 자가 있느냐 찾죠. 요나단을 기억하고 그래서 찾았더니 누가 나옵니까? 요나단의 아들이 있었는데 여러분 이 피난 중에 이제 급박한 중에 사울이 죽고 이런 중에 도망가다가 유모가 아이를 떨어뜨려서 두 다리 다 여러분 절뚝발이가 되었죠. 성경에 그렇게 나옵니다. 므비보셋이라 나오죠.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찾아오게 하고 므비보셋 두 다리 다 절뚝이 그 므비보셋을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의 집에 남은 자가 있는데 아들이 있는데 요나단의 아들이 있는데 두 다리 다 절뚝발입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의 이름을 말해주지 않아요.
여러분, 이 므비보셋, 제가 목사 안수 받고 난 후에 첫 번째 했던 설교가 절뚝발이 다윗이었어요. 왜 절뚝발이는 다윗이 아니었는데, 젊었을 때 성경을 보는데 이 므비보셋을 너는 왕의 식탁에서 평생 나와 함께 식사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식탁에, 왕궁의 다윗의 식탁에 평생 동안 두 절뚝발이었던 므비보셋을 앉혀요. 얼마나 은혜입니까? 다윗이 왜 그렇게 한 줄 알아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그런 존재라는 것에 대해서, 그와 다르다라는 것에, 다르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 다윗은 너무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를 여러분 은혜의 식탁 앞에 초청을 하는 거예요. 죽은 개 같은 나를 어찌 돌보십니까? 이렇게 므비보셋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런 거예요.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식탁 앞에 앉히시고 하나님의 형제 삼아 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감격인지 이걸 잊어먹으면 안 돼요. 다윗이 왜 감격하는 줄 알아요? 나 같은 죄인을 이토록 사랑하시고 구원하셔서 왕의 식탁에 나를 앉혀놓았다라는 감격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상을 차려놨다. 자, 이것을 여러분 근데 어디에서 차렸습니까? 원수의 목전 앞에서 차렸습니다. 히브리 원문에 보면 여러분 원수들이 보는 목전에서 나를 위하여 상을 차려놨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에 차리다는 말이 아라크인데요. 이 단어가 아주 길게 늘어났다라는 얘기예요. 아주 길게 늘어났다. 아주 길게 늘어났다는 얘기는 여러분 이 테이블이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상이 그냥 여러분 개인 독상 이런 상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원수들이 보는 목전에서 상을 차려놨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 차려놓은 거예요. 길게. 그 상을 차려놓고 간단한 식사가 아니란 얘기죠. 그죠? 엄청난 양의 음식과 여러분 그 거대한 것을 늘어놓은 겁니다. 이건 권세 있는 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능력 있는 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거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그만큼 풍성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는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하시고 여러분 늘어지도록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낌없이 차리는 분이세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충분하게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그 아들을 주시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우리에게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주지 않겠느냐고 성경은 우리에게 반문을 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좋은 것을 줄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늘어지도록 여러분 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자, 시인이었던 다윗의 격에 맞지 않는 이 놀라운 것들을 차려놓은 거죠. 다윗은 자기 인생에 하나님이 그런 분으로 보였습니다. 그 앞에서 감격하고 감탄하는 거죠. 그리고 그가 했던 고백이 뭘까요? 내가 무엇이길래, 내가 누구이길래, 나 같은 것이 뭔데 그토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푼단 말인가. 이 고백 속에서 다윗의 평생을 여러분 살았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여러분 다윗에게 정말 원수가 많았죠. 다윗만큼은 원수가 많았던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따라다니면서 죽이려고 자기 형제도 어떡합니까? 자기 아들도 자기를 죽일 판인데요. 뭐 사울 자기 뭡니까? 장인어른 아닙니까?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첩자가 있고 죽이려고 광야에서 수백 명 거둬들였는데 자기들 힘들면 뻑하면 다윗에게 원망하고 돌을 들고 다윗을 치려고 하고. 여러분 다윗의 인생이 그랬어요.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알고 사람들을 거둬들이고 그토록 살았는데도 고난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원수가 많았던 거죠. 그래서 원수들에게 둘러싸여서 도저히 살맛나지 않는 그런 삶을 다윗이 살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놓치지 않았던 게 뭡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다윗에게 하나님 목자 되셨고 그런 다윗에게 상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그런 다윗에게 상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시겠습니까? 원수들이 보는 목전 앞에서 적들이 볼 때 별것 아닌 다윗이었습니다. 원수들이 볼 때 보잘것없는 다윗이고, 여러분 그런 다윗에게 주님은 거대한 상을 차리셔서 다윗과 함께 하나님이 계시고 그를 먹이시고 입히고 그와 함께하는 권세 있는 분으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한다라는 걸, 그 괴롭히고 무시하고 다윗을 별것 아닌 것처럼 쉽게 쉽게 대했던 그 수많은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어느 날 상을 차려놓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나타내시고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뭐겠습니까? 내가 인생에 원수가 많고, 이 시대도 한번 보십시오. 이 시대의 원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독교를 욕하는 것, 신자들을 쉽게 비난하고 쉽게 말하고, 내 주변에서 여러분 싸그리 모아가지고 나의 어떠함과 전혀 관계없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에 대해서 비난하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해석하고, 여러분 전혀 본질과 다른 이야기도 막 쏟아붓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이토록 여러분 부끄러운 적이 없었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이토록 말하는 것이 여러분 쉽지 않은 때가 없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자랑보다 변명할 것이 많은 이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도 여러분 원수 마귀의 여러분 전부 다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여부가 없지는 않으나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이 시대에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답답합니까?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줬으면 좋겠다 싶은 게 뭡니까? 원수들이 보는 목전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우리에게 어떻게 상을 차려주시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분인지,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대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여러분 이 고난 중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살고 하나님 배반하지 않고 여러분 그 속에서 주님과 더불어 힘을 다해 살아가고자 애를 쓰는 신자들, 그 신자들에게 유일한 보상이 뭐겠습니까? 하나님 당신이 어떤 분인지 나타나시고 우리의 인생의 신앙의 보상, 신앙의 보상이 뭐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미 받은 은혜만으로 충분히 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앙의 보상들이 있다면 굳이 보상들이 여러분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백성의 신앙 공동체가 얼마나 위력적이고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 당신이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쫓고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여러분 인생 가운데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이것보다도 더 큰 감탄은 없는 겁니다. 처음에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먹이고 입히고 이야기하다가 여러분 이 다윗은 먹는 것으로 시작했다가 지금 어디로 갑니까? 또 먹는 것으로 갑니다. 근데 이 먹는 것은 전혀 다른 거예요. 전혀 다른 거죠. 신앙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신앙의 곤욕과 여러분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의 신실성을 지켜낸 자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식탁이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놀라운 거죠. 좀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보고 여러분 인생을 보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여러분 인생 가운데 드러나는 그런 일들이 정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윗을 세우고 그를 영광으로 옷 입히고 누구도 무시할 수 없도록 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 위대한 밥상을 차려주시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온 세상이 다 보는 앞에서 하나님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걸 확신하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함부로 그렇게 그래서 해칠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그토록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면서 인생의 원수들을 그토록 만날지라도 때문에 겁낼 것이 없습니다. 여하튼 다윗은 이 위대한 밥상 앞에 대하면서 또 한 가지 더 고백하는데, 밥상뿐 아니라 내 잔이 넘친다고 하죠. 이 잔은 여러분 다윗의 영혼을 말하는 거예요. 영혼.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면 채워질 수 없는 영혼의 잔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의 잔이 채워질 때 기쁨과 만족과 즐거움과 확신과 충만함이 있는 거죠. 온 세상은 영혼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 전부 다 여러분 쾌락을 향해서 쫓고 살아가죠. 그렇죠? 부요함으로 채워나가고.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면 채워질 수 없는 여러분 빈 그릇, 여러분 빈잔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온 세상 모든 것을 다 채워도 여러분 우리 영혼은 만족되어지지 않아요. 분명히 말하지 만족되어지지 않습니다. 다른 것으로 채워질 거라고 여기면 안 돼요. 전혀 아닙니다. 다윗이 그토록 원수에게 쫓기고 살면서 광야에서 편치 못하게 살미고 도망다니며 살 그때도 그가 원했던 것이 뭡니까? 안락한 집이었습니까? 전혀 아니었죠. 도망다니고 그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그토록 원했던 게 뭔 줄 아십니까? 영혼의 만족이었습니다. 자기 영혼의 만족. 자기 영혼의 만족이 없으면 다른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이 되어지지 않는 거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주신 게 뭐죠? 영혼의 잔에 넘치도록 기름 부어준 거예요. 이거 뭐죠? 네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힘과 능력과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네게 부어주고 채워준다라는 거죠. 원래 여러분 기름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붓는 것 아닙니까? 뭐와 관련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도록 공급하는 능력과 힘입니다. 여러분, 영혼의 힘이 그런 겁니다. 그 기름 부으심이 오늘날 우리에게 여러분 어떻게 적용되어집니까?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성령의 충만, 여러분의 빈잔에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채워져야 돼요. 여러분 영혼의 진짜 만족이라는 것은 여러분 성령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하지 아니하시면 채워지지 않는 겁니다. 믿으면 아멘입니다. 여러분 옆에 사람 지체들 축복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당신의 영혼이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 있으면 광야를 버팁니다. 광야 14년 버텼던 다윗의 여러분 그 버팀과 능력이 거기에서 나옵니다. 인생의 위인이 거기에서 나옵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 중에 참된 그리스도인이 거기에서 나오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 땅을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영혼이 다루어지지 않고 영혼이 채워지지 않는 만족이 없고 영혼이 공급되어지지 않는 사명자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이 내 잔이 넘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물 붓듯이 기름 부어줍니다. 이것 없으면 사울처럼 됩니다. 사울 왕이 여러분 기름 부어지지 않았습니까? 사울 왕도 똑같이 기름 부어졌지만 그의 인생이 여러분 비뚤어졌고 그의 인생이 여러분 주님 앞에 살지 못했기 때문에 판이하게 다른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주님이 부어주시는 공급하시는 그 은혜로 내 영혼의 빈잔을 채워나가기를 원했던 다윗의 인생은 비록 초라한 과정이 많았으나 그의 인생 초라하지 않았고, 여러분 그의 인생이 광야 생활을 거닐면서 수많은 원수들에게 쫓기면서 그렇게 살았지만 그의 영혼의 만족이 있을 때 그는 그 어떤 것으로도 대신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여러분 믿음의 결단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 평생 내 영혼의 만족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라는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진짜 있습니까? 이 땅에서 여러분 정말 좋은 것과 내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내가 개의치 아니하고 오늘 내 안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면, 생명의 강수가 터지는 생수의 강이 터질 수 있다면 하나님 그것으로 흡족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모든 지혜를 얻어쓰고 그것으로 이 땅을 여러분 내가 충분하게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과 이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